이 시간에는 시편 106편 4절 5절 말씀 등을 중심으로 해서 섬김으로 주어지는 영적 행복은 성장해야 충만해집니다 라는 제 말씀 상관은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미국의 콜롬비아 대학의 프리트만 교수가 미국인 10만 명을 대상으로 참으로 행복한 사람이 누구인가를 주제로 설문을 조사한 바 있습니다. 그 설문조사 결과 세 가지 공통적인 요소를 찾았습니다. 그 첫 번째는 낙천적인 인생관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사랑을 주고받으며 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보람 있는 일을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한국 사람들하고 여기서 크게 벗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독일의 상징파신 칼프스는 행복에 대해 이렇게 노래한 바가 있습니다. 산 너머 저 산 너머 행복이 있다기에 나도 남들처럼 따라갔다가 울면서 돌아왔지요. 산 너머 저 산 너머 행복이 있다기에 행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 속에 있음을 자각하게 됐다는 시입니다. 세상적인 행복은 물질적인 것을 충족시키고 명예와 권세 또한 추구하면 이루어지기도 하지만 성취 후엔 그것들이 결코 참된 행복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것들이 언제나 내게서 떠나거나 사라질지 모르기 때문에 불안해지고 오히려 불행하게 되고 맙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바로 섬기고 주어지고 하나님을 바로 섬기고 주어지고 부어지는 영적인 행복은 믿음이 성장해 나갈수록 충만해집니다. 왜냐하면 영적인 행복의 긍휼은 인간의 생사화복을 임의로 주관하시는 전능의 하나님께 긍정적이고 믿음이 신실한 성도들에게 베풀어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더욱 그럽니다. 예수님께서는 팔복산에서 영적인 행복에 대해 가르치시기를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저희가 배부를 것이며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긍휼을 받을 것이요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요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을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 천국이 저희 것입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세상과 다른 영적인 복을 받는 자는 주님의 구원을 받은 자요, 주님의 나라를 기업으로 받을 자요, 천국에 그 이름이 기록된 자입니다. 과연 그런지 이상의 세 가지 말씀을 성경에 발췌하여 본문으로 삼고 상관하되 피차 성령의 감동 감화 역사좀 힘입어 받는 말씀을 실천하시면 복을 받는 풍성한 귀한 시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첫 번째는 주님의 그 구원하심에 있다고 했습니다. 시편 35편 8절 10절을 찾으면 기록하기를 멸망으로 졸주의 제게 임하게 하시며 그 섬긴 그물에 스스로 잡히게 하시며 멸망 중에 멀어지게 하소서. 내 영혼이 즐거워하며 그 구원을 기뻐하리로다. 내 모든 뼈가 이르기를 여호와 같은 자 누구리요? 그는 가난한 자를 그 누구보다 강한 자에 건지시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낙탈한 하는 자에게서 건지시느니라고 하였습니다. 본문은 영적인 행복의 근거 구원에 있어 밝힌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온전히 구원을 이루기 위하여 성도들 7가지 유익이 되는 괴로움을 주시는 첫째는 시편 35편 13절을 통해 기도로 인하고, 두 번째는 시편 151편 17절 죄를 회개하며, 세 번째는 마태복음 6장 33절을 통해 일상생활에서 최선을 다할 때 괴로움 받는 괴로움입니다. 네 번째는 갈라디아서 3장 4절을 통해 복음 전파를 할 때와, 다섯 번째 빌립보 4장 14절을 통해 전도자에 함께 참여할 때와, 여섯 번째는 베드로전서 1장 7절의 믿음이 연단을 위하여 받는 것과, 일곱 번째는 골로새서 1장 24절을 통해 다른 성도들의 구원을 위해 받는 괴로움이라고 했습니다. 이런 일곱 가지는 행할 때는 괴로움이지만 그 결과를 생각할 때는 즐거움이기도 한 것입니다. 이런 즐거운 성도들이 그 자체로 기쁨이 되는 그 일곱 가지를 살펴보면 하나님 바로 섬기는 일이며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일이며 그로 인하여 구원을 받는 일이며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게 하는 일이며 성령의 도우심으로 받는 일이며 성도 간의 사랑으로 교제하고 천국 소산을 마치며 성찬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팔복산에서 예수님 밝힌 팔복 중에 심령이 가난한 자는 행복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본문 10절에서 가난한 자의 하나님의 10가지를 살펴보면 첫째는 사무엘상 2장 7절 8 시편 113편 10절을 낮은 데서 높이시며, 두 번째는 시편 9편 10절을 통해 기도에 응답하시며, 세 번째는 시편 35편 10절을 통해 구원하시며, 네 번째는 시편 68편 10절을 통해 주님의 은택을 예비하시며, 다섯 번째는 시편 72편 20절을 통해 공의로 판단하시며, 여섯 번째는 시편 70편 4절을 통해 풀어주시며, 일곱 번째는 시편 70편 13절 14절을 통해 긍휼히 여기시며, 여덟 번째는 시편 73편 19절을 통해 영영이 잊지 아니하시며, 아홉 번째는 잠언서 29장 13절을 통해 은총을 내리시며, 열 번째는 야고보서 2장 5절을 통해 가난한 자를 믿음에서 부요케 하시다 그랬습니다. 여기서 가난한 자는 위에서 예수님께 밝히신 것처럼 물질적으로 가난한 자는 물론이지만 특히 심령이 가난한 자를 가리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를 가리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행여 세상의 잡다한 일로 충만하여 심령이 가난한 상태가 되지 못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아들일 자리가, 하나님의 복을 주시는 복을 받아들일 자리가 하나도 없는지 돌이켜봐야 할 것입니다. 무고히 우리를 해하려거나 올무를 놓은 자들에게 보호하시기 위해 눈동자같이 우리를 주야로 지켜주는 하나님이십니다. 본문 8절에서 그런 자들의 듣기로 가기를 멸망으로 졸지에 임하게 하시며 그물에 서로 잡히게 하시며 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멸망으로 번역된 히브리어 쇼라는 단어는 본래 폭풍 또는 폭풍으로 파괴한 폐허를 의미합니다. 이는 졸지에 또는 예상치 못할 때를 가리킴 따라서 본문 악인들이 자신의 즐거움에 도취되어 있을 때 폭풍우가 갑자기 몰려오듯이 그들이 생각지도 않을 때 재앙이 몰려와 그들을 멸망케 해달라는 간구입니다. 다시 말해서 악인의 멸망에 대한 범속한 신속한 처리를 바라는 간구입니다. 본절 중반절에서 이어지는 시편기자의 의미는 그물에 스스로 잡히게 하심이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어떠한 악한 감정이나 독한 마음에서 악인을 미워하고 응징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가 행한 대로 정확하게 갚아주시는 공정한 분이십니다. 때문에 시편 기자는 그런 하나님의 공의로우신 성품에 호소를 해서 악인에 대한 하나님의 징벌을 간구한 것입니다. 사필귀정이란 말이 있습니다. 공의 하나님께서는 마침내 악인에 대해 징벌을 내리십니다. 본문 10절에서 10절을 찾으면 내 영혼이 기뻐하리로다 하였습니다. 악인에 대한 하나님의 징벌과 자신이 간구하던 그것에서 감사와 기쁨의 기도로 갑자기 전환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위기 상태가 제거되지 않았지만 이미 하나님이 자신의 기도에 응답하신 줄로 믿는 선취적 신앙에서 비롯된 기쁨 표출입니다. 그러한 차원에서 시편 기자는 내 모든 뼈가 이르기를 가난한 자를 강한 자에게 건지시고 궁피한 자를 약탈한 자에게 건지신 이라고 하였습니다. 본 구절에 뼈가 이른다는 의미는 인간의 신체를 지탱하는 근간인 뼈 마디마디가 증거한다는 뜻으로서 전인격적으로 하나님을 증거한다는 시편 기자의 확신이 찬 뜻이기도 합니다. 이제 영적인 행복의 근거가 어디에 있는지 자매했으면 그것은 전능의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사 구원하여 주심에 있습니다. 우리들도 시편 기자의 다윗처럼 확실히 참 믿음으로 영적 행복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다 받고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는 주님의 나라를 기업으로 받는 데 있다고 했습니다. 시편 106편 4절 5절을 찾으면 기록하기를 여호와여 주님 백성에 베푸신 은혜로 나를 기억하시며 주님의 구원으로 나를 견고하사 나로 주의 택하신 자의 형통함을 보고 주의 나라의 기업으로 즐겁게 하시며 주님의 기업과 함께 자랑하게 하소서라고 했습니다. 본문 시편 기자가 영적인 공동체가 된 자를 위하여 기도하고 있는 것을 언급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기도 가운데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닌 이웃의 형통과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는 과연 얼마나 더 있는지를 돌이켜보십시다. 로마서 5장 11절로 15장 1절로 2절에서는 우리 강한 자가 마땅히 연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는 기뻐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뻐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고 했습니다. 디모데전서 2장 1절 2절에서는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권고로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하고 단정한 중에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고 기도하는 목적을 밝히고 있습니다. 오늘날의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기업으로 받는데 이러한 기도를 통해 분란에 휩싸이지 않고 평안한 기도를 드릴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성도가 영원히 즐거워할 것을 대한 확신을 가지는 것입니다.
성도가 영원히 즐거워할 것들을 살펴보면 이러합니다. 첫째는 천국의 기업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한번 받으면 영원히 양도되지 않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6장 21절 말씀. 두 번째는 그리스도의 부활입니다. 결코 사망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 말씀. 세 번째는 주님의 관계입니다. 결코 폐지되지 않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0절 말씀입니다. 네 번째는 영생입니다. 결코 상실되지 않습니다. 로마서 6장 6절 말씀입니다. 다섯 번째는 구원의 소망입니다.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로마서 8장 24절 25절 말씀입니다. 다섯 번째는 하나님의 의입니다. 결코 변색되지 않습니다. 로마서 10장 10절 말씀입니다. 일곱 번째는 하나님의 부요하심입니다. 결코 고갈되지 않습니다. 로마서 10장 12절 말씀입니다. 여덟 번째는 하나님의 위로입니다. 결코 감소되지 않습니다. 고린도후서 1장 2절의 말씀입니다. 아홉 번째는 믿음의 확신입니다. 결코 좌절되지 않습니다. 빌립보 4장 13절의 말씀입니다. 열 번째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결코 거두어지지 않습니다. 디도서 3장 7절의 말씀. 11번째는 하나님의 용서입니다. 결코 취소되지 않습니다. 요한일서 1장 9절의 말씀입니다. 열두 번째는 최후의 승리입니다. 결코 패하지 않습니다. 계시록 14장 1절 5절 말씀 때문에 시편 16편 1절의 말씀처럼 주께서 생명의 길로 내게 보이시니 주님 앞에는 기쁨이 충만하고 주님 우편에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라고 하였던 것입니다. 이러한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드립니다. 본문 4절에 기록하기를 주님 백성에 베푸신 은혜로 나를 견고하사라는 말씀, 본문 5절에서는 나로 주님의 택하신 자의 형통함을 보고 주님 나라의 기업으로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님의 기업과 함께 자랑하게 하소서라고 간구한 것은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자들에 의해 실현되는 축복에 참여하는 동참자가 되기를 희망함으로써 앞절에 이어 본절에서는 백성을 구원해 주시를 소망하는 마음을 간접적으로 나타내고 있으며, 여기서 택하신 자의 형통함이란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생활을 다시 회복되기를 바라는 시인의 심정을 토로한 것이다 보는 견해요. 또 본절 말미에서 주님 나라는 기업으로 즐거워하시며라는 말씀 중에서 주님 나라는 이스라엘을 가리킵니다. 이러한 열렬한 소망을 갖고 하나님의 구원을 요청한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결코 외면치 아니하십니다. 회개하고 돌아온 자들에게 탕자가 아버지 집에 돌아왔을 아들을 인정하는 인장바지를 끼워주고 가장 좋은 옷을 입히고 살찐 송아지를 잡고 잔치를 베풀어준 주었던 아비처럼 하나님께서도 잘못을 따지지 않으셨습니다. 않으십니다. 이제 영적인 행복의 근거 무엇인지 자백했습니다.
탕자의 아비처럼 길 잃은 한 마리 양을 찾아 어깨에 메고 돌아오신 예수님처럼 돌아온 자들 용서하시고 주님 나라를 기업으로 받게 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사랑을 하십니다. 이를 하시고 시편 기자처럼 언제나 주님의 은혜와 구원을 소망하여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기쁨으로 내려주시는 축복을 모두 다 받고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 천국의 이름이 기록됨에 있다고 했습니다. 누가복음 10장 17절 19절 20절 찾아보면 기록하기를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주었으니 너희를 해할 자가 결코 없으리라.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고 하셨습니다. 본문은 예수님께서 파송한 70의 제자들이 돌아와 귀한 보고를 할 때 기뻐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언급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느 날 70인 제자를 두 사람씩 짝을 지어 고을마다 다니며 복음을 전파하게 하였습니다. 제자들은 주님 명령에 따라 성공으로 전도 사역을 마치고 돌아와 자신의 행적을 보고했으며 한결같이 자신의 복음 전파 사역의 성과를 자랑하며 예수님이 칭찬하실 것을 은근히 바랐으며 70인 전도 대복음 내용은 귀신들도 항복하이더라 하는 복음은 전도대를 파송할 때 부여했던 직접적인 임무에 포함되지 않았던 결과니라 제자들이 몇 배로 기뻐했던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다시 말해서 평소에 두려워했던 귀신마저 항복했으니 얼마나 신파람 나고 기쁨이 벅차 올랐겠습니까? 전지하신 예수님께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본문 19절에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를 제어할 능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할 자가 결코 없으리라고 이미 말씀하셨더니 여기서 뱀과 전갈은 사탄의 상징으로 이것들을 짓밟는 행위는 사탄의 노력을 세력을 정복했음을 뜻합니다. 마가복음 16장 17, 18절 말씀입니다. 이런 예수님께서 전도대원들에게 사탄을 이기는 신의 능력을 주시기 때문에 예수님은 곧 예수님의 신성의 능력이 배후에 담보되는 한 사탄의 세력이 아무리 발광을 해도 그들을 해칠 수 없다는 약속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 입술에서 귀신들이 항복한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을 기뻐하라고 교훈하셨던 것입니다. 이제 비록 예수님의 신성의 능력에 의한 것이었지만 자신의 목전에서 귀신들이 혼비백산 쫓겨나는 현상은 그들을 매우 고무시켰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 귀신 축출 사건의 진정한 의미가 어디에 있는지를 되새겨 주심으로써 그들이 기뻐해야 할 더 큰 것이 무엇임을 깨닫게 하였습니다. 그것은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을 기뻐하라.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을 기뻐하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이 말씀은 복음 전파의 주된 사역을 행하다 보면 축신 능력을 하나님 나라의 백성에게 부수적으로 주어진 특권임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때문에 전도 사역을 행할 때 진정으로 기뻐해야 할 일은 하늘의 생명책에 하나님 백성으로 등재되었다는 사실에 비하면 그것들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30장 32장 시편 69편 20편 이사야 4장 3절, 다니엘서 10장 1절, 빌립보서 4장 3절, 히브리서 10장 20장, 계시록 13장 8장 20장 10절 21장 7절 말씀이다. 이러한 본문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세 가지 말씀을 교훈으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 첫째는 자연적인 능력을 소유한 귀신과 사탄의 세력들도 그리스도의 능력을 의지하여 복음을 전파하는 전도자 앞에는 굴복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복음의 비밀은 인간의 이성이나 경험을 통해 알 수 없습니다. 오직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자만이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지 않고는 누구도 한 사람도 하나님과 그 뜻을 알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구원을 받는 영생을 나눌 수가 없습니다. 이제 영적인 행복이 근거가 무엇인가 자명해졌습니다. 그것은 각종 은혜보다 복음을 전파하는 함으로써 천국에서 내 이름이 기록된 것을 기뻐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9장 28장 19절 20절에 말씀하신 그러므로 너희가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걸 가르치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리라 하신 말씀을 순종으로 실천하심으로 칭찬과 상급을 풍성히 다 받고 누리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결론을 맺습니다. 오늘 섬김으로 주어지는 영적 축복은 성장해야 충만해집니다. 라는 제 말씀 상관한 가운데 피차열 믿음대로 은혜를 받은 또한 세 가지 교훈을 받은 주입니다. 그 첫 번째는 영적인 행복의 근거는 다윗처럼 확신을 찾는 확실히 참 믿음으로 주님의 구원하심을 받는 데 있고 있음을 알고 순종으로 실천하는 것이 두 번째는 영적인 행복의 근거는 믿음으로 주님의 나라를 기업으로 받는 데 있다는 것이 세 번째는 영적인 행복의 근거는 각종 은사의 인해 기뻐하지 말고 천하보다 더 귀한 생명을 구하는 복음을 전함으로써 천국의 호적에 이름이 기록되어 오고 상급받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러한 교훈의 말씀을 받은 것으로 그치지 마십시다. 우리의 믿음 받은 말씀을 우리 실생활에 실천하고 적용하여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의 믿음이 나날에 성숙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비하신 하나님의 복을 다 받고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찬송가 438장 올립니다. 내 영혼이 온종 입어 중한 죄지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안 받고 주님 예수님과 동행하니 거디나 하늘나라 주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마음속에 이루시네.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님과 동행하니 거지나 하늘나라.